있나?
영웅은 바로지.
일반인데?
일반은 엥? 일반은 그걸로 해야지. 직접 포탈 열어야지.
아, 세수해야겠다.
바뀌었나? 위스퍼 아예 없으신 거죠?
예, 위스퍼 아예 없어요. 벌레 속삭임 말았어. 벌레 속삭임이 위스퍼죠, 그쵸?
네.
아니 위스퍼보다 이전하기를 먼저 따셨다고요?
예, 이전에 먼저 났어요. 예?
응. 이거 영웅이야?
위스퍼도 진짜 오랜만.
이거 일반이에요, 일반.
일반이에요?
예, 그 영웅 모드가 없던데 이게.
네, 일단 얻어야 영웅이 열려요.
아, 일반 요즘에 일반도 그냥 들어가지는구나.
그 사나운
아, 올라가게 해줘.
저 사나운
오케이.
라떼는 공개 이벤트 열릴 때
와, 여기 지식이 있네.
라떼는 말이야. <laughs> 공개 이벤트가 열려야지만 들어갈 수 있었다고.
마음대로 못 들어갔어.
거기 어떻게 한 번에 가신 거지?
다른 길이 있어요.
그거 여기 밟으시면 돼. 어디 갔냐?
타이탄 선생님 계시네.
저기 있다.
아, 전 이쪽으로 막 가가지고.
아니, 위스퍼에도 폐허의 형상 구체가 있어?
어허.
어.
갑니다.
다 깬 거 아니었어, 구체?
나 4개 깼는데?
어?
왜 여기 부금 바뀌었냐? 낯설게.
똑같은데?
엥?
낯설다.
위스퍼니까 고향에 돌아온 거 같네?
과거판 있나?
과거는 왜요?
옷만 옷 오고 싶어서.
과거 옷이 이쁜가?
타이탄 옷을 입음.
무장 타이탄.
이 돌덩어리가 내 근접 능력 뺏어갔어.
또 속냐?
타이탄은 속았습니다.
가게 해줘.
Who are you?
Oh my god.
내가 짱이다.
나가.
뭐야?
에?
<laughs>
왜 대우가 왜 이래?
나가.
NAGA.
Get out.
내가 짱이다.
성규씨 대체 뭐 하다가 이제 옴?
그니까.
<laughs> 사실대로 얘기하면
롤 하다 왔겠지 뭐.
아닌데요? <laughs> 네.
아님?
데이트하고.
그럼 뭐 하다 왔어요?
데이트는 맞죠.
뭘 하다 왔다고요?
엄마랑 데이트하다 왔다고요. 왜요?
아.
근데 이렇게 짜증이 나 있어.
그러니까 왜 화내요?
아씨!
데이트하면 또 아! 개꿀? 아! 개꿀 좋구요?
난 봤어. 클립 따야지.
아, 너무 좋다. <laughs> 클립도 알지.
말 안 되지.
맞다. 옷 산 거 안 풀었어.
아니 클장이랑 똑같이 죽었어.
클립 따세요 그것도.
할 게 없냐.
싫어요.
근데 누구 위스퍼 하시려고?
접니다.
접니다가 누구죠?
준용님 신입분.
아, 안녕하세요.
Yes.
어?
낯가린다.
맞아요. <laughs>
웃는 거 봐.
그니까.
나 부끄러워 미칠 것 같네.
My.
왜 저래?
이거 몇 번째 구멍이더라?
그건 맨 끝에 거요.
맨 끝에 구멍이에요. 맨 끝에 구멍.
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자신있게 말하는 거 보니까.
아니 진짜 맞아요. 저 거기까지 갔었어요.
아, 왜 저래? 왜 사람 못 믿어?
클장 특 사람 못 믿음.
인정.
사람을 못 믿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거기까지만 해요.
와,
정성규를 못 믿는다고 하겠지.
형이다 형이.
클장 클장 특 성규씨 갈구는 거 좋아함.
난 그렇게 말한 적 없는. 난 갈군 적 없어.
좋아하는 게 뭐라고요? 양심이가 진짜 없네.
갈군 적이 없는데 어떻게 갈구는 걸 좋아하지?
갈군 적이 없어. 진짜 뻔뻔하다.
인정. 사람이 저렇게 뻔뻔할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은둔자 들었어요?
여기는 영각화보다 은둔자가 좋아서.
아, 네.
근데 여기 일반은 쉽지 않나? 아닌가? 다시 난이도 조정됐나?
아, 난이도 조정됐어요 이거. 마지막에 방이 좀 너무 어려워요.
쓸데없이 이런 거는 잘 패치하네.
아, 사바톤에 너무 깜짝이야.
아!
사바툰.
아프죠? 쟤부터 잘랐어야지요.
훈수하면.
돈에 하고 혼수하셈.
<laughs>
우리 클장 돈 좋아함.
아, 나 굴복자 무장 안 꼈어.
어, 너가 말해줘서 나도 알았어.
오랜만에 또 운전자 보니까 운전자 쓰고 싶네. <clears throat>
와우.
아프긴 하네.
깜짝이야.
아이. 구체 몇 개 뚫어놨어. 요툰?
야, 나 2단으로 미쳐졌는데? 아.
좋겠다.
지원군이 왔습니다.
빠르게 오시네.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아파.
와, 진짜 알 거 없다. 감기시나 할까?
레이드 끝났나 보네요.
레이드 끝났음.
콘텐츠 없네.
우리 초행 2명 있었는데 다 1트함.
있었는데.
오, 짱 잘하시나 보다 다들.
저거 어둠 그림자 구체를 다 깨야 되나?
네. 그래야 다음 방이 열려요.
대자랄.
에?
아닐걸요?
저도 알아요.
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럼 왜 믿어주는 척해요?
아,
문 열어.
원래 사람이 제일 나쁜 게.
어, 쉣.
왜 공허 아래트리에 있어요?
섭취가 있어서 쓸 데가 없네.
여기 help, 여기 공허 있음.
어? 나는 무장 터트리고 싶다.
아, 더워.
이기 에어컨.
공업 바뀜.
방어 벗겨졌겠다.
감기 깔 사람?
강의시요?
네.
갑시다.
강기.
<laughs>
저도 껴주세요.
감기 깔 호구들.
뭐,
살라딘 개새끼 그거.
아, 살라딘 8만 줘요, 맨날.
샤워래.
맞음.
접혀야
너무, 너무 쓰레기임 그거. 아, 아파.
짐 정리하고 합류하라 할 때 합류해주세요.
아니, 아크가 없네.
어머 어머.
아, 영수증 얼마 안 남았네.
내일 모레네요.
단 이틀.
저 2시 때부터 달리려고요.
하루네. 영지점.
용의 지전 최고조 주겠지. 안 주면은 게임 안 함. <laughs> 좀 양아치인가?
아따가.
영지점 때 연락 안 되면 실려간 걸로 아세요.
나 왜 밀려?
<laughs> 어딜요?
낯선 천장이다.
낯선 젠장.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화장실, 화장실.
뒤에 방패병 나옴. 저거 앞으로 갈 테니까 방패병 잡아주세요.
군대 드립이에요? 아닌가? 모르겠다.
갑자기 군대가 왜 나오?
낯선 천장이라길래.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이게 뭐예요?
위스퍼.
아, 여기서 진짜 한 번도 못 깼는데 진짜 여기는
완전 유튜브각 아니에요?
우리 클장이 알아서 해주겠지?
살려줘!
와, 저걸 사라? 와. 클장 어록 너프 좀.
내가 워록인데 워록을 넣. 아!
뭐야?
<laughs> 저런 소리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일단 저 구체를 다 깨야 돼.
간다 태양탄.
아, 저 순간에도.
아, damn it. 맞다, shit. 귀찮아, 씨.
드레비스 저거, 드레비스 개피.
지금 점사하고 있습니다. 점사, 아, 죽었네. 땡.
오, 예.
아, 귀찮아.
오, 수호물이다.
보고서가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
오른쪽에 우르조크 반피예요.
네.
과제든 보고서든 귀찮은 건 매한가지입니다.
아, 개피, 개피.
먹.
나 탄이 없어.
너가 탄이야.
어.
어, 정말 고마워.
직접 날라가세요. 내가 뭐 하려고 그랬죠? 아, 보고서.
오버워치 한다고.
보고서. <laughs>
나이스.
우와. 세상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회칼 없는 거 불편하대요.
누가요?
몰라요. 그냥 늙었어요.
잘했어요.